여기서 치매는 조기 진단 시 증상이 심해지는 것을 삼 년 이상 지연시킬 수 있고 이 중 십 퍼센트는 치료도 가능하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미리 예방하고 조기 진단하는 것입니다.
하이맵 의원.
안녕하세요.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이희창입니다. 과학의 발전으로 의료가 눈부시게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하루만 지나도 엄청난 연구 논문들이 나오고 놀라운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명 또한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자신뿐만 아니라 부모님들이 치매에 걸리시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치매를 예측할 수 있는 여섯 가지 변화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에 이미 우리나라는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가 전체 인구의 십오 점 칠 퍼센트에 도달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십 점 삼 퍼센트, 이천삼십육 년에 전체 인구의 삼십 퍼센트가 넘을 전망입니다. 이천삼십육 년이 되면 전체 인구 세 명 중 한 명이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이라니 앞으로 치매가 가장 걱정되는 문제 중 하나일 겁니다. 치매 종류를 살펴보면 첫 번째, 신경퇴행성 치매인 알츠하이머병, 두 번째 많은 것이 뇌졸중 후 발생하는 혈관성 치매입니다. 그리고 그 외 원인으로는 뇌손상, 알코올 중독, 중추신경계 감염, 독성 대사장애, 산소결핍, 저혈당 등으로 인해 치매가 발생합니다. 여기서 치매는 조기 진단 시 증상이 심해지는 것을 삼 년 이상 지연시킬 수 있고 이 중 십 퍼센트는 치료도 가능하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미리 예방하고 조기 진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치매를 미리 예측할 수 있는 여섯 가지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주된 증상은 기억력이 저하를 보인다는 거죠. 기억력 저하가 있으니까 치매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간과 날짜에 대한 인지기능입니다. 평소 명석하시던 부모님이 시간과 날짜 개념이 흐려지고 은근슬쩍 말을 돌려 넘어가려고 하며 자신의 지남력이 떨어진 것을 감추려고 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길눈이 어두워진다고들 하죠. 잘 다니시던 동네나 가게 등을 잘 찾지 못하고 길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다음, 감각 기능입니다. 뇌가 퇴행성 변화가 생기면 후각과 미각이 떨어진다고들 합니다. 평소 잘해오시던 음식의 간을 제대로 못 맞추시거나 음식 맛이 달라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청각입니다. 티비 볼륨을 높이시면 연세가 드셔서 청력이 떨어져서 그렇겠지 하고 넘어갈 수 있으신데요. 혹시 티비 소리에 대한 이해력이 떨어져서 자꾸 볼륨을 높이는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성격의 변화입니다. 갑자기 성격이 변해 보입니다. 평소 얌전하고 조용한 분이셨는데 물건을 집어던지고 화를 내고 대화가 잘 되지 않거나 반대로 조용하고 있는 듯 없는 듯 하고 사람과 만나려고 하지 않고 티비만 본다든지 멍하니 있는 우울한 양상으로 비춰지는 경우를 말합니다. 또한 의심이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현재 치매 약물로 다양한 약물들이 있습니다. 아주 초기에는 치매 증상을 완화시키기도 해서 빠른 진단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조기에 발견하고 위험 요인들을 잘 관리해서 치매로 진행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인이 될 수 있는 문제점들을 기능의학 검진을 통해 파악하여 개개인의 맞춤형 치료 솔루션을 찾아서 해결해 나가는 것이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심혈관 질환, 비만, 음주와 흡연 등 관리를 잘 해나가는 것은 기본이고요. 이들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식생활 습관을 고쳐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요즘은 치매 유병률이 높아질 수 있는 유전자에 대한 분석도 하기도 하고요. 특히 알츠하이머병의 원인 중 하나인 베타 아밀로이드에 대한 혈액 검사를 측정하여 이를 해결하려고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암과 더불어 치매는 건강 수명을 늘리기 위해서 미리 예방하고 관리해 나가야 하는 질병입니다. 막연한 두려움과 걱정보다는 치매의 원인에 대한 관리를 잘 하시어 건강한 생활을 해 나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아래쪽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이웃집닥터 패밀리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웃집닥터 이희창이었습니다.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 like home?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